아, 벵에돔 좋습니다. 어디서 났습니까?
이거요, 여 앞바다에서 잡았지요. 아, 예.
아, 맞습니까? 언제 잡았습니까?
아, 조금 전에요.
아, 그래요? 손맛 정말 좋았겠네요.
예.
아, 벵에돔 뭐 하시는 거죠?
이거요.
예.
이거 졸이는 거예요. 일 차적으로 살짝 튀기는 겁니다.
아, 아, 맛있겠는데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어, 이거, 이거 뭡니까, 이거?
아니, 쭈꾸미입니다.
아우, 이걸 어디서 잡으신 겁니까, 지금?
아니, 이거 앞바다에서 잡았습니다.
아, 이, 사천 앞바다에 쭈꾸미가 나오면 벌써 말입니까?
아, 벌, 벌써, 벌써, 벌써 나오, 나오죠.
아, 지금 금어기라서 이거 잡으면 안 되는 걸 알고 있는데, 괜찮은가요?
아, 작년에 잡았던 겁니다.
아, 예, 솔직하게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아, 두 분이 아주 분주합니다, 지금. 요리하신다고. 울산 감포 앞바다에 있다가 급뻥을 때려서 사천까지 내려왔습니다. 아, 이 퍼센트.
이야. 색깔 봐.
야, 소리가 정말 예술입니다, 예술.
노릇노릇.
그죠? 아, 이거 통화 있대, 있대.
아, 우엉.
아, 아, 이거는 저, 벵에돔 간장 졸음 하려고 지금 쓰는 겁니다.
아, 진짜 맛있겠습니다.
네, 이걸 밑에 이렇게 깔고, 그 다음 제 벵에돔을 위로 올리고, 그 다음 제 간장을 듬뿍 넣고, 올리고 담가, 그 다음 제 가진 양념을 해서 졸으면 됩니다.
기대되는 요리입니다.
뭔가 비주얼이 좀 나오죠, 그죠?
아, 비주얼 너무 좋습니다.
이거.
벵에돔 조림이죠, 이게.
그쵸. 간장조림. 어, 어렵게 공수한 벵에돔.
자, 이게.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우리 멀리서 온 동생 때문에 내가 참 이거를 갖다가,
지금 이게 보니까는 벵에돔 한 오 자 정도 돼 보이네요.
아, 오자는 안 되고 사자.
아니, 너무 정직하십니다.
그거 좀 전에 또 나중에.
아, 사자. 네, 구라치면 안 돼. 아, 아, 사자, 사자.
아, 역시. 역시 낚시. 정직한.
어, 뜨거. 캬, 이제 제대로 나옵니다, 이게 뭐.
어, 이거 엄청 잘 졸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비주얼이 상당한데요?
벵에돔 사자 조림.
음, 요리사.
에, 제가 요리를 잘 안 하는데
어디서 배웠습니까?
그, <laughs> 이거 날로, 날로 배웠습니다. <laughs>
역시 낚시인.
뭐, 날로 배워도 맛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날로 배웠습니다. 예, 뭐 때려집어야 하는데 맛있겠죠.
예, 맛있겠네요.
뭐 분위기로 먹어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분위기.
일단은 뭐, 날밤 샐 것 같습니다.
예.
요리하면서 지금.
<laughs>
<laughs>
말로는 어저께도 풍문으로는 아, 날밤을 새고 열심히 빨았다는 소리가 있던데.
오늘도 네 시가 될 것 같습니다. 느낌이.
아, 예.
예.
옆에도 열심히 버섯 쓸고 있네요. 예, 오늘 날밤 새야 될 것 같습니다. 암만 해도. 자, 옆으로 또 한번 가볼까요? 야, 이건 뭐죠? 와, 이 또 한 요리 또 준비하고 있네요, 여기도.
네, 오늘 어, 요리의 제목은 음, 양념 돼지 쭈꾸미입니다.
아, 예, 그렇군요.
다 익은 것 같은데.
이게 대충 기본 세팅이 되었습니다.
이거 닦았냐?
이, 어, 조리 방법은 간단하고요. 자, 일단 양념된 돼지고기를 넣고 그 위에다가 이제 부추를 깔아줄 거예요. 부추도 없어요. 그냥 딱 이렇게 한, 한 움큼 주, 집어가지고, 자, 그냥 뭐 되는 대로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말 그대로 대충이네요.
네, 대충입니다. 이게 그냥, 그냥 대충 그냥 이렇게 그냥 덮어줄 거예요.
예, 대충. 예. 예.
자, 이러면 예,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 버섯, 버섯 대충 그냥 이렇게 올려주고요. 자, 버섯도 대충 이렇게 다 넣을까요?
예.
자, 다, 다 넣겠습니다.
재료는 아끼지 말아야 됩니다.
예, 재료는 아끼면 안 돼요.
예.
다 그래서 대충 이렇게 올려주고요. 자, 쭈꾸미. 자, 쭈꾸미입니다. 쭈꾸미 대충 대충 올려줍니다. 이렇게 대충 이렇게 싹 다. 자, 이러면 이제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이거를 불로 가지고 가서, 자, 어이구, 여긴 또 근사한 또 요리가 완성이 되, 되었네요. 자, 체인지.
그거는 세팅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네. 자, 이대로 이제 익을 때까지 끓여주시면 돼요. 아, 아주 비주얼이 최상입니다. 대충 했는데도.
기대됩니다.
예, 역시 대충입니다. 예, 불 붙었다.
쭈꾸미 오삼불고기. 예. 일단 완성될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딱꿍. 이게 짝꿍 맞아요?
요리 실력은 없는데 일단은
스텐으로 된 거 없어?
맛있을라나 모르겠네.
일단 모양만 봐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 뭐, 뭐 이거 이 정도면 뭐 어디 가서 뭐 아우.
돈 주고 먹으려면 비싸지요.
예, 아, 사사벵에돔 조림. 예.
이거, 이건 냄비 뚜껑 아니다. 이거 밥도 뚜껑 있어.
다 됐어.
아, 여기도 대충 만든 자 요리입니다. 그게 요
오, 이것도 나왔다. 오, 이게 이제 나왔네.
이제 이제 양념고기가 나왔습니다.
잠시만, 이런 이 또 세 개를 또 말아줘야 돼, 그죠?
돼지고기. 네, 삼합.
삼합, 예, 삼합,
와.
오늘 쏘가리 잡아갈 때 갖고 산에 많으면 싸갖고 와라. 그래서 입항합니다.
삼합.
아, 저 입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형님.
됐지?
아, 오케이. 아!
됐죠?
나 싸졌어요, 형님.